내가 팔십삼 년도 결혼했는데 팔십삼 년도 겨울에 겨울리그가 생겼어요.
아, 예,
그러니까 그때부터 내가 한전 이제 이 세컨 코치를 시작을 했다고.
예. 예. 그렇죠.
그러니까 평생을 갖다가 이, 저, 저, 저 맨날 팀에 있으니까, 그리고 겨울에는 시합 다니니까 집에 맨날 못 들어오고, 그러니까 뭐 애들 클 때고 이런 걸 내가 잘 모르지.
음, 그렇죠. 예, 예. 음,
그러고 뭐 구십, 이 구십 년도부터는 국가대표팀 코치를
그렇죠. 삼성 가시기 전에. 예.
이천십 년까지 이십 년 동안에 들락날락하면서 십이 년을 내가 태릉에 있었더라고.
비밀 연애 안 했어요.
아, 알려줬을 때는.
여자, 남자 배구장하고 농구장이 같은 건물 안에 있어요.
음, 태릉에서. 예.
예, 그러니까 뭐 나는 칠십칠 년도에 유니버시아드 대표하고 팔십 년도에 저, 저 국가대표는 팔십 년도 일 년 딱 한 번 들어갔어요.
아, 근데 그때 만나셨던 거예요?
그, 그때 만난 거죠.
그런 확신 없었는데.
내가 글을 잘 쓸 때쯤.
아니, 그런 확신이라기보다 어, 믿음직스럽고 듬직한 맛이 있었어요.
아, 네, 네. 음,
근데 나이 차이가 좀 있다 보니까 네.
그렇죠, 그렇죠.
거의 다섯 살이면 많은 거 아니다.
<laughs> 에, 그렇게 많지 않는 나이인데 되게 이렇게 듬직하고 되게 뭐라고 해야 되나, 아빠 같은 그런
아, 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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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는 거, 네, 네.
믿음직한 거가 있었어요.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워낙 자기 그 욕심도 많았고 우선 그러니까 그 욕심을 채우려니까 남들보다 좀 굉장히, 제가 늘상 하는 말이 선천적으로 그 지도자 하기에 좋은 체질이었던 것 같아요.
음, 네, 네. 어,
새벽잠 없고 술 잘 먹고 잘 견디고, 그거가 저는 제일 플러스가 아니었나.
<laughs> 음, 음,
빵점도 과하죠.
근데 그거는 이제 감독할 때고 요새는 안 그렇잖아. 내가 솔직히 요새는 내같이 하는 사람 별로 없다. 아니,
저는 그냥 자기야 그러죠.
어,
넌, 넌 여보 하는데 우리는 이 사람도 그리 말을 많이 하는 성격이 아니에요.
아니, 전 우리 딸들이랑 저랑은 맨 처음에는 막 해설부터 반대를 했어요.
음, 음. 아, 진짜요?
네.
해설하는 거 엄청 반대했어요.
엄청 반대하고 그동안 먹은 욕으로도 부족하냐. <laughs>